워너원 강다니엘, 윤지성의 소속사가 악플러를 향한 법적 대응을 다시 한번 시사했다. 십팔 일 M M O 엔터테인먼트 측은 이천십칠 년 소속 아티스트 윤지성, 강다니엘에 대해 확인되지 않은 허위 사실 유포 및 악성 게시물에 대해 법적 대응을 진행했다. 이중 악의적이고 상 습적인 사례에 대해 팬분들께서 제보해주신 채증 자료 및 당사 법무팀의 모니터링 자료를 취합하여 법률사무소를 통해 이천십팔 년 오월 삼십일일 서울 용산경찰서 사이버 수사팀의 정보통신망법 명예훼손 및 모욕죄로 고소했다. 고 알렸다. 이어 소속사 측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속 아티스트에 대한 끊임없는 허위 사실 유포 및 악성 게시물로 팬 여러분까지 피해 사례가 발생되고 있는 상황 이라며 당사는 본 공지 이후 팬 여러분께서 제보해주신 모니터링 자료를 취합하여 소속 아티스트 관련 허위 사실 유포 및 인신공격 성희롱 등 명예훼손 사례에 대한 추가 고소를 진행하고자 한다. 신고 접수 이메일로 제보 부탁드린다. 고 덧붙였다. 또한 M M O 측은 향후 소속 아티스트 허위 사실 유포 및 악성 게시물로 추가적인 피해 사례가 발생할 경우 합의 없이 법적 조치를 지속적으로 취할 예정이라며 앞으로 M M O 엔터테인먼트는 소속 아티스트의 권익 보호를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며 지속적으로 진행사항을 알려드릴 것을 말씀드린다. 고 강조했다. 윤지성 강다니엘은 이천십칠 년 및 프로듀스 백일 시즌 투를 통해 워너원으로 데뷔, 활동 중 이다. 이하 M M O 엔터테인먼트 공식 입장 전문. 안녕하세요. M M O 엔터테인먼트입니다. 먼저 M M O 소속 아티스트 에게 보내주시는 팬 여러분의 아낌없는 응원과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. 당사는 이천십칠 년 소속 아티스트 윤지성, 강다니엘에 대해 확인되지 않은 허위 사실 유포 및 악성 게시물에 대해 법적 대응을 진행했습니다. 이중 악의적이고 상습적인 사례에 대해 팬 분들께서 제보해주신 채증 자료 및 당사 법무팀의 모니터 링 자료를 취합하여 법률사무소 온을 통해 이천십팔 년 오월 삼십일일 서울 용산경찰서 사이버 수사팀의 정보통신망 법 명예훼손 및 모욕죄로 고소한 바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속 아티스트에 대한 끊임없는 허위 사실 유포 및 악성 게시물로 팬 여러분까지 피해 사례가 발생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당사는 본 공지 이후 팬 여러분께서 제보해주신 모니터링 자료를 취합하여 소속 아티스트 관련 허위사실 유포 및 인신공격 성희롱 등 명예훼손 사례에 대한 추가 고소를 진행하고자 하오니 신고 접수 이메일로 제보 부탁드립니다. 향후 소속 아티스트 허위 사실 유포 및 악성 게시물로 추가적인 피해 사례가 발생 할 경우 합의 없이 법적 조치를 지속적으로 취할 예정입니다. 앞으로 M M O 엔터테인먼트는 소속 아티스트의 권익 보호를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며 지속적으로 진행 사항을 알려드릴 것을 말씀드립니다. 다시 한번 당 사 소속 아티스트를 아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조혜련 기자 케이유엠아이엔지 골뱅이 티브이 알이피오알티 점 씨오 점 케이알 슬래시 사진는 티브이 리포트 디비 윤지성 강다니엘 copyright 티브이 리포트 무단 전제 재배포 금지.